네, 안녕하십니까. 소액으로 목돈 만들기. 자, 원포인트 여의도 이박사입니다. 자, 여러분 이십오 년 한 해 동안 매매하시느라고 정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네, 박수 쳐드릴게요. 너무너무 수고들 많이 하셨고요. 어, 뭐 만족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조금 아쉬움이 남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뭐 지나간 것은 어쩔 수 없는 거니까 이십육 년도를 잘 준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 방에서 우리 함께 공부하시면서 매매하셨던 분들은 어, 굉장히 만족스러웠다, 고마웠다 이렇게 말씀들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어제 저녁 생방송을 진행을 했는데 많은 분들이 감사하다라고 말씀해 주셔서 저 또한 아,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자, 근데 이제 또 이십육 년을 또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어, 그래서 이 방에 계시는 분들이 하시는 말씀이 어지간한 유료방보다 낫다. 어, 어지간한 유료방보다 훨씬 낫다. 무료방인데도 너무 좋다. 내 아는 친구들 좀 데리고 와도 되느냐? 네, 데리고 오셔도 됩니다. 아, 무료방이긴 한데 여러분 좋아요 버튼은 한 번씩 꼭 눌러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우리가 이 방에서 이십오 년도에 보너스 종목과 그리고 공략했던 단기 종목들, 그리고 매일매일 치고 있는 단타, 그래서 수익이 아마 꽤 괜찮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날에도 우리 수익 이렇게 냈죠. 보시면 보세요. 여기 제이더블유 신약 언제 들어갔어요? 제이더블유 신약 여기 있죠? 제이더블유 신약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수익을 내고 추격자리 주고 있다. 대기 매수로 대응해 봅니다. 이천백사십 원에 삼십, 그러니까 이십구 일 날 들어갔죠. 여기 보시면 이십구 일 날 여기 나와 있을 거예요. 어. 여기 있죠. 여기, 여기. 그죠? 여기 요거예요. 요거 지금 제가 캡처해 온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가 이렇게 해가지고 제이더블유 신약 바로 상승 나왔고, 또 뭐 있었습니까? 우리 신원종합개발, 그죠? 신원종합개발도 이렇게 이십육 일 날 들어갔었어요. 신원종합개발, 그죠? 십이월 이십육 일 날 들어갔었는데 신원종합개발은 차트가 어떻게 돼 있나요? 얘도 어제 슈팅이 나왔죠. 이십육 일이면 요날이었습니다. 요날 들어가가지고 이틀 만에 빵 치고 올라온 거예요. 그러니까 매일, 매일같이 이렇게 무료로 수익을 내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매매를 안 하시더라도 이 방에 들어오시면은 제가 이렇게 원포인트 강의들을 막 진행을 해드린단 말이에요. 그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이렇게 원포인트 강의들을 진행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 보시면서 공부하셔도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초심자분들이라던가 어 이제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매매가 중요한 게 아니라 공부가 먼저다. 아시겠죠? 무료 강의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이십육 년도에 저 이 박사와 함께 하실 분들은 이쪽 방으로 입장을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이쪽 방 입장 방법은 제가 잠시 후에 설명해 드릴 테니까 어, 입장 안내해 드리는 대로 따라 들어오시면 이십육 년도에는 저와 함께 매매하면서 분명히 좋은 결과 있으실 거니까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는 우리가 이십육 년도에 대응을 할 종목, 그죠? 다음 주 우리가 월요일서부터라도 어, 빠르게 빠르게 대응할 종목을 지금서부터 한번 살펴볼 테니까요. 집중해 주시기 바라고요. 오늘도 마찬가지로 멋진 선물 준비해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서부터 한번 종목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기 위해서 오픈엣지테크놀로지 가지고 왔습니다. 자, 여러분, 이 종목 놓치잖아요? 땅을 치실 겁니다. 지금 이제 매집기간 끝났어요. 카운트다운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이 섹터를 왜 봐야 돼요? 지금 physical 에이아이. 그죠? physical 에이아이 섹터와 on-device 에이아이예요. Device 에이아이. 이쪽에 지금 관심도가 굉장히 높아지고 있거든요. 왜 그럴까요? 왠지를 아셔야 돼요. 지금요, 여러분, 저전력, 저전력, 말 그대로 반도체예요. 칩, 저전력 에이아이. 그죠? 뭐냐 그러면 지금 데이터 센터를 짓거나 무언가를 했을 때 짓는 거는 문제가 안 돼. 그죠? 근데 여기에 들어가는 전력이 너무나 많이 필요하다 보니까, 그죠? 에스엠알을 지어야 된다. 어, 또는 일론 머스크는 뭐라 그래요? 응? 야, 우리는 스타링크를 통해 갖고 우주에다가 데이터 센터 지을 거야. 이러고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 전력난으로 인한 저전력, 전력이 적게 들어가는 저전력 반도체 칩에 대한, 그죠? 반도체 칩에 대한 이슈가 굉장히 부각이 되고 있는 거예요. 여기에 관련되어 있는 종목이 바로 오픈엣지테크놀로지입니다. 이해되시나요? 자, 세계 유일의 통합 에이아이 반도체예요. 세계에서 유일합니다. 에이아이 통합 반도체 뭐예요? 설계자산 아이피 플랫폼을 얘네들이 보유하고 있어요. 어떻게 해서든지 써먹을 수 있는 방법이 많아지겠죠? 그죠? 향후에 실적에 관련되어 있는 성장성이 기대가 될 수 있는, 즉 주식시장에서 가장 좋아하는 기대 심리가 작용을 하게 되는 종목이 바로 오픈엣지다. 공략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해야 되는데 만약에 얘가 이렇게 상승이 나와 있어 지금. 그러면 저는 안 해요. 왜? 아니 밑에서 올라가기 전에 대응을 했어야지 이미 올라간 상태에서 왜 따라 들어가느냐 이거예요. 지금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어떤 이슈가 있는지에 대해서는 알겠어. 그럼 지금서부터 뭐 해야 돼요? 그렇죠. 바로 기술적으로 봐야 돼요. 아무리 좋은 이슈가 있고 소재가 있다라고 하더라도 들어가서 앉을 자리인지 누울 자리인지는 파악하고 들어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지금서부터 기술적으로 한번 살펴볼 건데, 기술적 분석에 들어가기 전에 앞서서 여러분들께 새해 맞이 보너스 종목 하나 드리겠습니다. 보너스 종목. 자, 새해 맞이 보너스 종목을 드릴 건데 이전에 드렸던 거 뭐였어요? 한라캐스트였잖아요. 한라캐스트 우리가 몇 프로 수익 냈어요? 여기 나와 있네요. 그죠? 이백 퍼센트 이상 수익 냈어요. 제가 분명히 크게 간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자, 이번 종목도 크게 갈 거니까 놓치지 마시고요. 꼭 매수해 놓으세요. 소액이라도 괜찮으니까요. 꼭 매수해 놓으세요. 크게 갈 겁니다. 새해 첫 보너스 종목 지금서부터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집중하셔야 돼요. 이번 보너스 종목은 정말 대박입니다. 제가 어지간해서는 오도방정 안 떨어요. 예? 그리고 지금까지 저와 함께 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막 뭐, 어, 오백 퍼센트, 칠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이렇게 얘기 안 하죠. 원래 제가 그렇게 말씀 안 드려요. 근데 이번 거는 좀 다릅니다. 목표 수익률 최소 이백이에요. 아시겠죠? 어떤 섹터냐? 희귀질환 치료제. 다시 이슈가 떴습니다. 제가 찾아냈어요, 여러분. 이거 놓치시면 안 돼요. 자, 희귀질환 치료제가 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글로벌, 우리 전 세계적으로요, 희귀질환 치료제에 대한 시장이 굉장히 크게 커지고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도 계속적으로 알앤디 예산을 투자를 하면서 계속적으로 개발을 하고 있죠. 신약 후보 물질 개발의 임상 속도가 계속적으로 가속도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왜 그러느냐? 왜 이거를 자꾸 만들려고 하느냐? 만성질환 질병에 비해서 경쟁이 치열하지가 않아요. 그리고 개발에 딱 성공을 하잖아요, 여러분. 그러면 독점권을 주는데 십 년 동안 독점권을 줘요. 십 년 동안, 십 년 기간 안에 다른 뭐 제약사에서 똑같 더 좋은 효능에 있는 약을 개발을 해도 판매권을 주지 않고요. 그리고 거기에다가 세제 혜택까지 줘요. 세금 깎아주고 독점권 주는 거예요. 근데 의료보험을 처방이 이제 진행이 되겠죠? 그렇게 되면은 이거를 개발한 업체는요, 엄청 높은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에는 삼백삼십오조 원 시장 이상으로 커질 이 섹터가 희귀 질환 치료제 섹터예요. 그래서 크게 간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 자 보니까요, 전체 의약품을 대비해서 봤을 때 희귀 의약품의 비중이 계속 커지고 있더라 이겁니다. 그죠? 그래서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어 그래 니네들 희귀 의약품이야 지정을 해줬던 우리나라 약물들이 이렇게 있어요. 대박인 거죠. 그죠? 오케이. 자, 그렇다라고 하면 지금 현재 이렇게 아주 아주 멋지신 우리 연구원분이 연구를 하고 있는데요. 그죠? 자, 보시면 한미약품에서도 몇 개예요? 총 이십 개. 네, 이십 개. 그래서 그렇게 올라갔는지는 모르겠으나 종근당에서도 계속적으로 지금 개발 현황하고 있다라고 하죠. 말초신경 치료제 등등등 해가지고요. 그죠? 파메신, 메드페토 등등등 해서 F, 에프디에이에서 희귀의약품 지정을 해놓은 내용들이에요. 이거요, 여러분. 뉴스 나오는 거 제가 캡처해 온 겁니다. 예? 눈에 확 들어왔어요. 그래서 찾아본 거예요. 자, 희귀질환 치료제 시장 현황 보시게 되면요, 계속적으로 시장이 증가하고 있죠. 계속적으로 시장이 커나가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대박인 게요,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이천이십육 년에는 더 커지겠지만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에프디에이에서 신약 승인을 열여섯 건을 해줬대요. 근데 그 중에 절반이 뭐라고요? 절반이 희귀질환 치료제였대요. 대박 아닙니까? 예? 이거 여러분 없다 생각하고 소액이더라도 반드시 잡아놔야 되지 않겠어요?
크게 갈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그죠? 그래서 제가 정보, 제가 막 싹 다 뒤져가지고 찾아왔어요. 근데 여러분, 정보만 있다라고 해갖고 수익 나나요? 이슈만 있다라고 해서 수익 나요? 아니에요. 반드시 기술적으로 봐야 돼요. 그죠? 얘가 갈놈인지 안 갈놈인지, 그 안에 지금 자금이 얼마가 들어왔는지 안 들어왔는지 기술적으로 제가 다 체크해 놨습니다. 실질적으로 예전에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해가지고 이렇게 보너스 종목들 다 수익 낸 것들 보여드리는 거고요. 그죠? 예전 거니까 그냥 참고만 하세요. 큰 욕심 내지 마시고요. 소액이더라도 한번 담아놔 보세요. 소액이더라도. 아, 여유가 되시는 분들이야 뭐 좀 더 담으셔도 되겠으나 몰빵은 절대 안 된다. 아시겠죠? 비중 삼십 퍼센트 이상 들어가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제가 이 방에서 계속적으로 브리핑 해드리면서 어, 매도 타이밍 딱 나오게 되면 제가 미리 이 방에서 말씀드릴 테니까 그때까지는 그냥 홀딩하고 계세요. 아시겠죠? 꼭 매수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이런 기회 자주 안 옵니다. 제가 이렇게 오도방정 안 떨어요. 아시겠죠? 해서 여러분들 함께 하실 분들은 여러분들도 이렇게 수익 내실 수 있다고요. 아시겠죠? 제가 이런 식으로 다 보내드리니까 체크해 놓으세요. 함께 하실 분들 팔일사오 삼육팔칠이에요. 지금 영상 잠깐 일시 멈춤 해 놓으시고요. 바로 팔일사오 삼육팔칠 문자로 보너스 세 글자만 보내주세요. 제가 그러면 요 보너스 종목 바로 보내드리고 요 방 링크랑 같이 드릴 테니까 꼭 오셔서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크게 갈 거예요, 여러분. 놓치지 마세요. 진짜 이번 거는요, 제가 어지간하면 이렇게 말씀 안 드려요. 팔일사오 삼육팔칠 자리 기가 막히게 막, 지금 현재 만들어 놨거든요. 이런 거 여러분 놓치시면 안 돼요. 보이는데 안 들어가는 거는 안 됩니다. 무조건 들어가야 돼요. 아시겠죠? 자, 팔일사오 삼육팔칠 보너스라고 지금 바로 문자 발송해 주시면 제가 요방하고 같이 종목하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멋지게 한번 수익 한번 내보자고요. 아시겠죠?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그러면 여러분 지금서부터 계속 이어서 종목 관련되어 있는 내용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너스 종목은 여러분 놓치지 말고 꼭 담아 놓으세요. 분명히 크게 갈 거니까요. 아시겠죠? 오케이. 자, 빠르게 우리가 기술적으로 한번 살펴볼게요. 자, 오픈엣지가 시장에서 유통되고 있는 물량은 천육백만 주. 거래량이 많이 터진 위치들을 확인을 해보고 얼마씩이 터지는지를 보시라 그랬죠. 평균적으로 아, 천오백, 야, 천사백, 여기는 아, 천백, 여기 아, 천백. 야, 니네들 한 천만 주 이상씩은 빵빵 터지는구나. 오케이. 모아와서 해먹고 모아와서 해먹었다라고 칠게요. 하락을 한 자리에서 물량이 들어오면서 변곡점이 생긴 자리에서부터 우리는 차트를 보자 이거예요. 물론 이 앞자리에서부터 계속 모아왔겠죠. 여기에서 모아오고 이거 다 모아온 거예요. 그죠? 이렇게 모아왔어요. 자, 요 자리에서 이렇게 하락이 나왔거든요. 삼 거래일을 이렇게 도망 나가는 물량이 없네. 어, 너희들 계속 모아온 거구나. 누른 거예요, 일부러. 그죠? 자, 그러면서 저점 라인에서 우상향으로 추세를 돌려 세웠어요. 그리고 나서 거래량이 들어왔죠. 그죠? 긍정의 신호, 부정의 신호. 이거 긍정의 신호라고 알려드렸어요. 자, 그러면서 추세 이탈 나왔죠? 지금 뭐하고 똑같아요? 고영이랑 레인보우 로보틱스하고 똑같은 패턴이 나온 거예요. 나가는 물량 없죠. 저점 라인을 고영은 세 번 깼죠? 얘도 한 번 깼네요, 지금. 나가는 물량 없죠. 그죠? 아, 더 이상 팔 사람들이 없구나. 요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였을 거예요. 요 자리, 요 자리, 요렇게. 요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였을 겁니다. 이 자리까지 오지도 않네요. 그죠? 요 자리까지 오지도 않고 여기에서 계속적으로 지지가 나오고 지지가 나오고 지지가 나왔어요. 이거 개인들이 만들 수 있어요? 못 만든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N자형으로 계속적으로 같은 자리에서 쌍바닥을 만들고 계속 지지를 받게 만듭니다. 그러면 누가 보더라도 요 자리가 정말 중요한 자리다라고 판단을 했을 거예요. 그죠? 자, 이 자리에 들어갔던 박 사장님, 최 사장님, 홍 사장님은 요 자리만 보고 있었을 거라고. 요 자리. 그죠? 그런데 이 자리, 이 자리, 이 자리를 저점이라고 잡아도, 자, 여기서 깨버렸죠. 여기서 깼잖아요. 그죠? 그런데 왜 도망 나가는 물량 없어요? 여기에 들어갔던 박 사장님, 홍 사장님, 최 사장님이 아이구야 저점 깨져버렸다. 도망 나가야 되겠다. 나가야 되는데 왜 나간 물량이 없느냐 이거예요. 이 앞전에 있던 물량들 왜 안 나옵니까? 지금 다 들고 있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외인하고 금투, 보험, 연기금에서 다 들고 있어요. 이 물량. 어? 다 들고 있다고. 그리고 나서 지금 굉장히 중요한 자리에서 쌍바닥, 우상향 추세 만들면서 쌍바닥 만들고 나서 상승 패턴 나왔죠? 가장 중요한 자리를 지금 돌파를 한 겁니다. 요 자리에서 돌파를 한 거예요. 요 자리를. 지금 매달아 놨네요. 자, 저점 일, 엔, 이 몇, 몇 개까지 보시라 그랬어요. 세 개까지 보시라 그랬죠. 그리고 오일선 따라 올라오고 있고 여기에 이평선들 다 모여 있어요. 형제들이 다 모인 거예요. 일 년 만에 형제들 모이게 되면 어떻게 돼요? 처음에는 좋지만 나중엔 싸워서 뭐 지들 먼저 집에 간다라고 다 가버려요. 맞죠? 이격이 발생할 거다. 상승 패턴 나온다 안 나온다? 무조건 나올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자, 보세요. 분명히 리딩방에서 자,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나오잖아요. 요 자리 만 오천백 원 뚫는 자리에서 추천이 무지하게 나올 겁니다. 보세요 여러분. 돌파 매매짜리거든요. 이런 자리에서 추천이 무지하게 나온다고요. 응? 올라가면은 그나마 몇 프로 수익 내는 거지만 만약에요 꼬리를 달거나 올라가다가 윗꼬리 달고서 음봉으로 바뀌잖아요. 손실이 더 커져요. 그래서 제가 돌파 매매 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왜? 우리는 밑에 자리 잡을 거거든. 오일선 확인하고 나서 이십일선 확인해서 밑에 자리 잡을 거거든. 아시겠죠? 무조건 올라간다라고 해서 따라 들어가지 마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안전하게 해야 돼요. 특히나 새해 첫 매매이기 때문에 굳이 올라가는 종목 따라 들어가서 오 퍼센트 칠 퍼센트 수익 낼 필요가 없습니다. 위험하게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자산은 사이버 머니가 아니에요. 에?
피 같은 돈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죠? 그러니까 제가 하자고 하는 대로만 한번 해보세요. 아시겠죠? 이 방으로 오시면 돼요. 이 방으로. 이 방에 오시게 되면 제가 자리 잡아드릴 테니까 오셔서 함께 공부도 하시고 매매도 진행을 하셔라. 아시겠죠, 여러분? 얼마든지 여러분들도 무료로 수익 내가시면서 매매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방으로 입장을 하시게 되면 오픈엣지 자리 잡히는 거 보고 한 템포 늦게 대응할 겁니다. 한 템포 늦게 대응을 할 거니까 오셔서 수익 챙겨가시기 바래요. 자, 이 방에 입장하시는 방법이요. 요 번호입니다. 지금 영상 잠깐 일시 멈춤 해놓으시고요. 공일공 팔일사오 삼육팔칠이에요. 공일공 팔일사오 삼육팔칠로 보너스라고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요 방 링크를 전달해 드릴게요. 아시겠죠? 이 방 링크 여러분 클릭하셔가지고 이 방으로 들어오시게 되면 이 방에서 매일같이 단기 매매, 단타 매매 매일 진행하고 있고요. 이렇게 수익 다 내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우리 뭐 한두 종목 계속 수익 내는 게 아니에요. 계속 경인양행, 그죠? 현대약품 계속 수익 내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 방으로 오셔서 함께 공부하시면서 수익들 챙겨가셔라. 아시겠죠, 여러분? 함께 하실 분은 백 퍼센트 무료니까요. 공일공 팔일사오 삼육팔칠입니다. 지금 바로 보너스라고 남겨주세요. 영상 잠깐 멈춰 놓으시고요. 그러면 제가 요방 링크하고 아까 말씀드렸던 보너스 종목 있죠? 보너스 종목 그거 같이 보내드릴게요. 아시겠죠? 지금 바로 신청 남겨주시면 링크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여러분 지금까지 영상 보신 분들요 돈 버셨어요. 왠지 아세요? 제가 매매법 알려드릴 거예요. 이거 생방송에서 여러분들이 아, 그것 좀 알려주면 안 되냐, 너 어떻게 맨날 그런 종목을 잘 잡아내느냐 라고 말씀하시는데 요거 제가 진짜 아들한테만 알려주려고 했던 거거든요. 이거 큰 마음 먹고 공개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놓치지 말고 꼭 매수하세요. 아니, 배워가세요. 아시겠죠? 지금서부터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매매 패턴 알려드릴 테니까 이십육 년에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래요. 기가 막힙니다. 큰 마음 먹고 공개할 테니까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서부터 제 주력 매매 패턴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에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하는 매매 패턴 가지고 왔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요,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은 아시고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경제방송에 출연할 때에 매매 강의를 했었죠. 그때 당시에 알려드렸던 매매 패턴이에요. 복잡한 거 하나도 없고요. 이평선, 보조지표 다 필요 없습니다. 실질적인 세력들, 우리가 세력이라고 하게 되면은 외인, 기관, 큰손형님들이 다 세력이에요. 그들도 평단이 있기 때문에 그 평단을 구해서 더하기 빼기만 해도 얼마든지 수익을 내가실 수가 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매매 기법으로 공부를 했던 내용들이거든요. 이렇게 매매 기법으로 해서 수익 낸 종목들 다 인증 올라가 있고요. 단 하나라도 거짓이 있다. 십억 드립니다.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공부하셔서 알려드린 대로 여러분들이 공부하셔서 수익을 내신 거고, 자, 요거죠, 여러분. 저예요.
이때 당시에 경제방송에 출연할 때 당시에 여러분들께 방송 출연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렸던 매매 기법이에요. 아들한테만 알려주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과 약속을 했기 때문에 공개를 하는 거예요. 이거 꼭 배워가시기 바래요. 복잡할 거 하나도 없고요. 어린아이, 남녀노소 누구나 다 할 수 있어요. 매매 기법 한 가지만 제대로 알고 계셔도요, 평생 써먹습니다. 아시겠죠? 자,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서부터 집중해 주세요. 이렇게 수익 나는 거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어요. 아니, 언제까지 회비 내가면서 언제까지 누가 주는 종목들만 매매하실 겁니까? 이렇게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매매해서 혼자서 수익 내가실 수 있으시니까 이번 거 꼭 배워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렇게 제가 경제방송 외에도 유튜브에서도 계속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 기법으로 잡아서 수익 낸 종목들 상한가 들어가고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수익을 냈던 부분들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다. 걱정하지 마시고 겁먹지 마시고 한번 해보시기를 바래요. 자, 뭐냐 그러면 핀볼 매매라고 합니다. 핀볼 매매, 여러분 핀볼 아시죠? 이렇게 방아쇠 쭉 당겼다가 탕 놓으면은 뿅뿅뿅뿅뿅뿅뿅 올라가잖아요. 그죠? 요 핀볼 매매예요. 자, 뭐냐 그러면 잘 보세요, 여러분. 십 퍼센트 이상 상승한 종목들이 타겟이에요. 아시겠죠? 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왔다라고 하는 것은 매수 주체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올라갈 때, 주가가 올라갈 때 따라 들어가는 것이 아니에요. 어디에서? 눌리는 자리. 눌, 그 다음날 눌리는 종목들을 타겟으로 잡는 거예요. 그러니까 종목을 빼기도 좋겠죠. 전날 전일 대비 상승률 종목에서 뽑으면 되는 거예요. 거기서 뭐만 하시면 된다고요? 더하기 빼기만 하시면 돼요. 더하기 빼기는 다 하실 줄 아시죠? 더하기 빼기만 해서 거기에 딱 들어오는 종목들만 골라내시면 여러분들도 혼자서 편안하게 단기 종목으로 얼마든지 수익 챙겨가실 수 있다. 이거는 여러분들 무조건 배워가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예시 종목 볼게요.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상승이 나온 다음날 이렇게 눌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일 번 패턴이 있고 이렇게 일 번, 자, 이 번, 자, 삼 번이 있어요. 자, 일 번 패턴은 위에서 눌리는 거예요. 갭상승을 하고 나서 눌리는 거예요. 이 번 패턴은 종가에서 눌리는 거예요. 삼 번 패턴은 요 몸통 안에 요렇게 갇히는 겁니다. 요게 일 번, 요게 이 번, 요게 삼 번이에요. 일 번과 이 번만 기억해 놓으세요. 일 번과 이 번 아시겠죠? 여기 일 번 나왔죠? 여기 일 번 종가에 들어가서 이렇게 수익 나는 거예요. 여기도 나왔죠? 일 번 나왔죠? 일 번 종가에 들어가서 바로 수익 나는 거예요. 자, 다음 종목도 하나 볼게요. 이거 여러분 아들한테만 알려주려고 했습니다. 얘는 몇 번이에요? 이 번이죠. 그죠? 갭상승 안 했잖아요. 그죠? 이 번이에요. 이 번은 대체적으로 조금 시간이 걸리긴 하지만 그래도 바로 올라간다. 여기도 이 번 나왔죠.
그죠? 종가에 들어가는 거예요. 종가에 두 시 삼십 분 이후에 들어가는 겁니다. 자, 이렇게 상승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러한 종목들만 뽑아 놓으시면 이평선이 되었던 뭐 보조지표가 되었던 아무것도 필요가 없어요. 음, 그냥 백차트로 보셔도 됩니다. 이평선 같은 거 보지 마세요. 보조지표 보지 마세요. 세력들이 보조지표 보고 매매하나요? 세력들이 이평선 보고 매매하나요? 절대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십 퍼센트 이상 급등 나온 종목만 보시면 돼요. 자, 사조씨푸드도 마찬가지였어요. 자, 몇 번이에요? 갭상승했죠. 다음날 장대 양봉 십 퍼센트 이상짜리 장대 양봉이 나오고 갭상승이 나왔어요. 자, 종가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다음날 이거 여러분 작아 보이시나요? 이날 수익률 보세요. 작지 않습니다. 근데 또 나왔죠. 어, 두 시 반 이후에 종가에 들어가는 거예요. 이틀 만에 몇 프로입니까? 그죠? 그리고 이 자리에 여기 종가에서 들어갔으니까 이만치가 다 수익률이에요. 수익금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정말 편안하게 매매하실 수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거를 여러분들 꼭 배워가셔야 돼요. 근데 더하기 빼기를 하셔야 된다. 더하기 빼기. 아시겠죠? 더하기 빼기는 다들 하실 줄 아시죠? 그래서 요 공식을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릴 거예요. 자, 하나만 더 볼게요. 요렇게. 자, 장대 양봉이 나왔어요. 그죠? 십 퍼센트 이상짜리라 그랬습니다. 갭상승 나왔죠? 종가에 진입. 그러면 이거 수익 다 먹는 거예요. 그죠? 또 여기서도 또 나왔죠. 여기서도. 여기서도 또 나왔잖아요. 그죠? 자, 갭상승을 하고 나서 음봉으로 빠졌네요. 종가 진입. 이 다음날 요거 수익 다 내는 거예요. 자, 여기도 나왔죠? 똑같습니다, 여러분. 그죠? 이렇게 수익 나는 거예요. 더하기 빼기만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더하기 빼기만 기억하고 계세요. 누구든지 다 할 수 있어요. 초등학생, 초등학생도 더하기 빼기 할 줄 아는 초등학생은 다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배워가시기 바래요. 아시겠죠? 그래서 요 더하기 빼기 하는 방법 제가 한 장짜리 워드 파일로 보내드릴 거예요. 이거는 책에서도 안 나오고 실질적으로 매수 주체들이 사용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어떠한 책이나 어떠한 전문가들도 활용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연습 삼아서 한번 해보세요. 승률이 굉장히 큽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요거 나도 한번 배워보고 싶다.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공일공 팔일사오 삼육팔칠이에요. 자, 팔일사오 삼육팔칠 번이에요. 팔일사오 삼육팔칠 이박사 보너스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요 매매 방법 공식하고요. 더하기 빼기 하는 거 어렵지 않아요. 초등학생도 할 수 있어요. 더하기 빼기 하는 방식 하나 하고 그 공식 하나 하고 여기에 해당되는 종목으로 한 종목 보내드릴 테니까 한 주 가지고 한번 매수해 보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한 열 번 정도만 연습해 보시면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너무너무 쉽다라고 판단이 되실 거예요.
실질적으로 어떠한 책에도 안 나오고요. 어떠한 전문가들도 아직까지 이 방법으로 매매하는 전문가들은 제가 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경제방송 나갔을 때 시청률 일 위를 달성을 한 거예요. 그때 당시에 알려드렸던 건데 정말 아들한테만 알려주려고 했던 매매 패턴이지만 여러분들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선착순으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런 거는요, 놓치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꼭 배워가지고 여러분들 매매하실 때 한번 써먹어 보시기 바래요. 장대 양봉 십 퍼센트 이상 아시겠죠? 다음날 눌리는 자리에 종가 매수 아시겠죠? 놓치지 말고 꼭 받아가시기 바래요. 자, 영상 잠시 멈춰 놓으시고요. 공일공 팔일사오 삼육팔칠로 이박사 보너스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제가 요 공식하고 관련되어 있는 종목 한 종목 보내드릴 테니까 꼭 매수해 놓으시기를 바래요. 아시겠죠? 자, 꼭 배워가시기를 바라고요. 여러분들 한 가지만 제대로 할 줄 아셔도 평생 써먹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오케이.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원포인트 여의도 이박사였습니다.